신명기의 문학적인 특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문학적 특징이 갖는 또 신학적인 함의가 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훈계적인 문체다. 두 번째로는 역사와 율법이 결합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체의 청중 혹은 청취자를 민족으로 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외형적인 특징보다는 이런 외형적인 특징이 내포하고 있는, 함의하고 있는 신학적인 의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구체적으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훈계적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신명기의 언어적인 특징은 이렇게 장황한 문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장황한 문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학자적인 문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학자적인 문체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나오는 히브리어는 매우 쉬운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독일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 히브리어 시험은 항상 신명기나 혹은 역사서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체계적으로 쉽게 쓰여졌다는 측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학문적인 문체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은 코이네 그릭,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신약 성경 자체는 청중들이 혹은 독자들이 읽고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목적은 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한치의 오류도 없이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청중들이 읽고 쉽게 이해한다는 것은 크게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은 수많은 청중들이 히브리어를 읽지도 못하고 더더군다나 쓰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학자들이 이것을 잘 기록하고 보존해서 다음 세대에 정확하게 전달한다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과는 달리 구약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다 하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훈계적인 문체에 대해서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훈계적인 문체는 대체로 경고와 하나님의 약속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경고라는 것은 계명을 준수하라 이런 말이 계속적으로 아주 여러 번 반복적으로 소개됩니다. 그리고 이 경고의 앞이나 뒷부분에 하나님의 약속이 덧붙여서 왜 이와 같은 경고를 이행해야 하는가, 준수해야 하는가 하는 이유를 여기에 덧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훈계의 목적과 관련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명기 5장 32절에서 33절, 그리고 이어서 6장 1절에서 3절에는 긴 훈계의 말씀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전반부, 그러니까 5장 끝부분에는 호렙 사건에서 주어져 있는 율법을 준수하라 하는 것이 주 목적이고, 6장 첫 번째 전반부에는 이 모세에 의하여 주어져 있는 이 율법을 교육하는 것에 훈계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훈계의 목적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하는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 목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호렙 사건에서는 생명, 하나님의 경외, 말씀의 청종, 이것이 목표였습니다. 말씀을 잘 청종해서 살아남는 것, 이것이 목적이라면 지금 이 훈계의 목적은 말씀을 다음 세대에 잘 교육해서 전승하는, 이것이 중요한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훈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축복이라는 요소가 덧붙여져 있는데, 이 축복의 요소는 항상 양자택일적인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축복과 저주, 또 생명과 죽음이라는 양자택일적인 결단이 항상 덧붙여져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결단과 함께 여기에는 역사의 하나님이 문명의 땅에서 풍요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계속 발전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명 순종의 목적이 이스라엘의 생존을 넘어서서 이스라엘에게 행복을 주는 것으로까지 발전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역사와 율법의 결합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역사와 율법이 결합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역사에서 매우 귀중한 교훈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절에 경험한 하나님의 구속사의 경험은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정신적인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역사에서 경험한 것은 딱 한 번밖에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경험들을 다음 세대의 사람 혹은 오늘 우리들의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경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준수하는 가운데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준수하면서 기적적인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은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준수하는 가운데서 그 과거의 기적, 그 과거의 역사를 또 반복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역사에서 한 번 경험한 구원의 사건, 기적적인 사건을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항구적으로 반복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에 의한 구속사를 계속 확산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통치를 일상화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의지에 복종해 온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지도자들, 사사이든 왕이든 기타 다른 종류의 모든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법 아래에 놓여야 되고, 그들이 백성들을 통치할 때는 언제나 법의 한계 아래에 놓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일상에서 구현되고 하나님의 뜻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항구적으로 우리에게 구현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청취자로서의 민족 공동체 혹은 교육 공동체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민족 청취자, 어떤 면에서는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는 들으라 이스라엘이라 하는 쉐마가 나옵니다. 이런 쉐마를 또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청취 호소의 부름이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지혜문학에서 아버지가 혹은 가장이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들어라 자녀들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그냥 가족적인 이야기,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이 주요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언자의 선포들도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때는 들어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내용이 확대된 것입니다. 민족으로 확대된 것이죠. 그리고 예언자들의 이 쉐마에서는 하나님의 뜻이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이것이 사용된 것입니다. 따라서 신명기에서의 이 쉐마는 지혜문학이나 예언 전통이 합류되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청정으로 삼고 있다. 이 얘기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신명기에서는 전체를 자신의 선포의 대상으로 삼을 뿐 아니라 이 전체성이라는 하나의 깊은 성찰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 신명기에서는 거룩한 자기 자신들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이 말은 그들이 민족의 정체성을 표현하는데 자신들의 내부에서 뭔가 거룩한 속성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기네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께 속했다 하는 차원에서 부여되어 있는 속성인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자기 자신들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늘 생각하고 사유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족의 본질은 하나님과 함께 결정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공동체로서의 민족 공동체인데 신명기에서는 민족이라는 표현을 종종 형제라는 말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자신의 가족의 일부를 혹은 남자의 가족을 부를 때 사용하는 개념이 아니라 민족 전체를 부를 때 형제라는 표현으로, 히브리어로 아흐라는 표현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족 전체를 형제로 했다는 것은 민족 전체를 가족으로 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족 안에는 어떤 차별이 없습니다. 장남과 차남의 차별이 없고 차남과 막내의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의미에서 보면 가족 안에는 경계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됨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나타나 있는 많은 휴머니즘은 가족으로서의 민족 개념의 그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할 점, 이 점을 한번 강의를 마감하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이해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신명기는 역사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짧은 이렇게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딱딱한 표현을 다시 하나님의 구원 사건으로 되살려내지 못한다면 신명기는 정말로 재미없는 책, 어쩌면은 식당에 가서 가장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입니다. 신명기가 혹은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생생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오기 위해서는 그 짧은 표현들의 역사적인 내용들을 하나님의 드라마틱한 구원 사건으로 재구성하고 살려내고 이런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노력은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는 학자의 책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항상 머릿속에 짧은 역사의 내용을 읽을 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기적의 사건, 그 안에 담겨있는 구원의 사건을 다시 재구성하고 또 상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성경의 구원 사건을 경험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 저게 역사와 율법이 결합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정말로 수많은 역사의 기적적인 경이로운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이로운 사건은 과거 시대의 사람들의 산물이다, 나와 무관하다, 이렇게 되면 구약 성경은 아무런 우리에게 의미를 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대로 준수하고 실행함으로써 그 과거의 기적을 또 구원의 사건을 내 삶의 실제적인 사건으로 재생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없다면 성경은 우리에게 큰 생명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신명기의 개론적인 정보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좀 다소 설명이 많아지고 좀 딱딱하게 들렸지만 또 다음 강의부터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스토리들이 전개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다음의 강의는 호렙산의 신학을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